윤석열 대통령이 박근혜 전 대통령을 또 만났습니다. 지난번 추도식 때 만났는데 십이 일 만이라고 합니다. 이번엔 대구까지 찾아가서 만났는데 사진 한번 볼까요? 뭐 그런 얘기도 했다고 그래요. 뭐 동생 누님, 뭐 누나 동생 같다는 뭐 그런 생각이 든다라고 했다든가, 뭐 대통령이 평소 밀크티를 좋아한다고 그래서 박근혜 전 대통령이 홍차하고 우유를 내놨다. 나중에 나오는데 문 앞까지 배웅하려고 했는데 윤 대통령이 간곡히 사양했다. 아주 그냥 예, 훈훈하네요.
난리 났네.
훈훈해요. 김유정 의원,
네.
왜 간 걸까요?
아니, TK 민심이 흉흉하니까 갔죠. 그 박근혜 전 대통령은 지금 십이 일 만에 보름도 안 돼서 지금 또 만난 거거든요. 그런데 지난번에 이제 그 추도식에서 만났잖아요. 해외 순방 다녀오자마자 투, 그 추도식장으로 달려갔다 이렇게 이제 대서특필을 했었는데 도하 신문들이 그랬는데 이번에는 대구에서 열린 이제 바, 바르게 살기 운동 뭐 전국 대회 거기에 참석했다가 또 이제 그 사저를 방문한 겁니다. 기본적으로 자유총연맹, 새마을운동, 바르게 살기 운동 여기를 이제 삼 대 관변 단체라고 하는데 어, 삼관왕이 됐습니다. 대통령이 트리플 크라운 달성을 했는데요. 세 군데 다 참석을 해서 맨 처음에 자유총연맹 행사 가가지고 나온 얘기가 이제 공산 전체주의 세게 나왔었잖아요. 이념, 이념 논쟁의 어떤 시발점이 됐던 곳이라고 할 수도 있는데요. 여기 갔다가 또 박근혜 전 대통령 이제 자택을 방문한 이유는 뭐 방금 말씀드린 대로 TK 민심이 굉장히 흉흉하고요. 그리고 지금 영남 중진들 뭐 수도권 출마해라, 험지 출마해라 이런 얘기 하고 있는데 그분들이 이렇게 딱 보고 있다가 공천 안 될 것 같으면은 탈당해서 바로 무소속 가면 또 티케이나 피케이 민심이 또 어떻게 흔들릴지 모르거든요. 지금 최경환 전 의원하고 우병우 전 수석 두 사람은 무소속 출마하려고 하잖아요. 그런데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거 아닙니까? 당선 가능성이. 그러니까 그 연대가 또 어떻게 이루어질지 모르기 때문에 이런저런 생각하면 굉장히 골치가 아프겠죠. 티케이는 특히 국민의힘의 어떤 텃밭이라고 생각했는데 거기부터 어, 대통령의 지지율도 마구 흔들리고 있고 또 그런 여러 가지 그 여론들이 지금 형성이 되고 있기 때문에 아, 여기 공을 들여야 되겠다. 그러니까 본인이 그 국정농단 그 수사해가지고 잡아놓은 대통령 본인이 사면시켜주고 또 찾아가서 이제는 누님 동생 얘기하고 이런 모습들 보면서 어, 생각할 겁니다. 그러면서 왜 이준석은 못 만나나 이런 얘기 할 거예요.
신인규 변호사, 뭐 미안한 일이 있을까요?
근데 저는 <laughs> 글쎄요, 저 사진을 보면서 참 대한민국 현대 정치사에서 아마 최악의 사진 아니냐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
어.
박현철 님이 그 글 올렸어요. 현대사 최악의 장면.
어.
근데 저는
명박이까지 셋이서 사진 한 방 박자.
근데 저는 국민들로 하여금 그 심판에 대한 욕구를 불러일으키는 저는 장면이었다.
사진 안
저는 이렇게 봅니다. 그러니까 대통령이라고 하면 일국의 대통령이고 국민 전체의 대표자잖아요. 근데 아직도 전직 대통령, 그것도 본인이 특검 수사팀에서 가장 강도 높게 오히려 그 수사의 방법과 형태마저도 너무 과도했다는 비판이 많은데 그 수사 대상자를 지금 가서 만나다 보니까 이것은 윤석열 대통령 입장에서 보자면은 자기 모순 내지는 자기 부정을 지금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김재원 최고위원이 그런 말을 했죠. 정치인들은 표만 되면은 조상 묘자리도 판다 그랬는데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정치인이 다 되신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이제 조상 묘자리를 파는 심정으로 전 가서 만났다라고 보고요. 전 윤석열 대통령에게 공개적으로 묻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민생이 어려운 것을 아마 아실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런 장면의 사진을 남기고 싶으셨는지를 묻고 싶고, 그러니까 염치가 있는지를 묻고 싶고, 또 하나는 지금 박정훈 대령 사건이나 뭐 잼버리도 그렇고 무엇보다도 이태원 참사 이후에 해결된 게 하나도 없잖아요. 게다가 여가부 장관도 임명해서 지금 김행 장관 도망간 이후에 뭐 지금 다음 소식이 있습니까?
지금도 월급 받고 있어요.
그러니까 정부의 내각도 지금 구성을 제대로 못하면서 지금 일 년 육 개월째 이러고 있는 데다가 교육, 연금, 노동개혁이라고 하는 이 삼 대 개혁안에 대해서도 이번에 시정연설에서 뭐가 나오기를 바랬지만은 전혀 내용이 없거든요. 그러면 이런 대통령이 지금 자리에 더 있어야 된다라는 게 아무 의미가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기에 대해서 국민들은 이제 윤석열 대통령의 책임을 묻기 시작하고 있고요. 지금 지지율 삼십 퍼센트 가지고 안달안달 하면서 조금 더 한 번 더 그 티케이에 호소해가지고 지지층 강화를 해보겠다 이런 전략인데 이제 그 전략은 잘못됐기 때문에 폐기하시고, 저는 윤석열 대통령은 총선에서 임박한 국민적인 분노, 그 심판, 거기에 대해서 아마 대비를 하셔야 될 것이고, 지금 임기를 다 채울 수 있겠느냐, 여기에 대한 국민들의 걱정이 있다라는 것을 반드시 아셔야 될 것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한마디로 표가 될 것 같아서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 장윤미 변호사, 윤석열 대통령이 박근혜 전 대통령 만나서 저렇게 활짝 웃으면서 악수하고 막 누님 동생 이야기하고 그러면 표 얻는데 정말 도움이 될까요?
음. 네. 음. 음. 네. 저는 저 장면을 보고요. 아, 윤석열 대통령이 대구 TK 시민들을 무시하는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TK 민심 이반이 심상치 않다라고 하죠. 여러 여론조사 지표들이 오히려 부정 의견이 긍정 의견을 넘어서기 시작했으니까요. 불안할 겁니다. 왜냐하면 그게 코어 지지층이라고 하는 것들이 무너지고 균열되고 있으니까요. 선거 치르기 어렵다고 생각했겠죠.
그러면 그 부분에 대한 진정한 반성이 있으면요. 대구 시민들이 요구하는 거는요. 지역에 내려와 달라는 게 전 아닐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역에도 내려와 주시면 좋겠지만 민생 챙겨달라는 거예요. 물가 잡아달라는 거예요. 취업 할 수 있도록 해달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부분에 대한 어떠한 진지한 반성과 모색, 정책적인 대안 보이지 않습니다. 긴축재정 하겠다고 하면서 여기저기서 불만이 나면 아 그래 알앤디는 그래도 올려줄게. 뭐 노인연금 뭐 올려줄게. 이런 식이거든요. 땜빵식이거든요. 국민들이 지켜보고 있습니다. 티케이라고 해서 예외가 아닙니다. 그냥 무한의 정을 보내줄 거라고 생각했다면 대단한 착각입니다. 거기는 뭐 판단을 할 수가 없으신가요? 무조건적인, 그리고 기반도 연고지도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아주 간단하게 내린 결론, 아, 박근혜 전 대통령을 내가 만나고 와야겠다. 전에 내가 검찰에 있을 때는 수사했지만 지금은 대통령으로서 품어준다는 모습을 보여줘야 되겠다. 그렇게 보이지 않습니다. 대단히 정치공학적으로 단시간적인 해결책을 모색한다라고 보여져요. 저 아마 여론조사하면은 유의미한 반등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방금 장윤미 변호사께서 대구 경북 주민들을 무시하는 거다 그런 말씀하셨는데 정말 그런 생각 듭니다. 김옥주님, 대구 사람들 배알 있습니다. 핑크 올리브님, 대구 경북을 너무 우습게 보는 거죠. 제주님, 대구 시민도 모욕감을 느낄 듯 그런 글을 주셨고요. 이석영님, 용산으로 이전이 국민과의 소통 때문이라고 하더니 그러면 대통령실을 대구로 옮기지 그랬어요. 대구 경북 대통령이니까. 윤하님은 이런 글 주셨어요. 지지율 떨어지면 대구 경북 민심 달래기. 그런데 신기한 게 찾아가면 삼 퍼센트씩 꼭 오름. 가면 이렇게 좀 변화가 생깁니까?
제가 보기엔 전국적으로는 별 영향을 못 받을 것 같아요. 오히려 마이너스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대구 경북 지지율이 좀 흔들리고 최근에 그 이준석, 유승민 신당 조사가 있었어요. 그 조사에서 보면 대구 경북에서는 일 등을 했어요. 그 신당이. 그리고 그 다음에 국민의힘, 그 다음에 민주당이었는데 다들 오차범위 내에 거의 삼십 퍼센트 내외의 조사가 나오긴 했는데 어찌됐건 국민의힘이 신당한테 지는 조사가 나왔어요. 그거 보고 아마 경로했을 겁니다. 음. 그리고 굉장히 불안해했을 겁니다. 그래서 그거, 그 TK 정서를 좀 달래기 위해서 갔다고 하는데 제가 보기에는 지금 과거의 영광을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이른바 보수 대연합이거든요. <clears throat> 보수 대결집. 어, 그런 차원에서 박근혜 전 대통령을 만났을 거로 보이는데 어, 그것은 철진한 그 옛날 생각에 불과하다. 지금 세상이 완전히 바뀌었거든요. 그리고 본인이 저 수사팀장이었어요. 그 수사팀장이 본인이 수사에서 사실상 구속시켰던 박근혜 대통령을 지금 만나서 결국은 박근혜 대통령 측의 인사들이 지금 총선에 출마하려고 하거든요. 그게 지금 세 사람입니다. 유영하 변호사, 그다음에 최경환 전 장관, 우병우 전 민정수석, 이 세 사람인데 지금 무소속 출마설도 있습니다만은 아마 어, 윤석열 대통령이 박근혜 전 대통령을 만나면서 이, 이 분들에 대한 얘기도 일부 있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아마 어, 이른바 대구 경북에서 힘을 합쳐야 된다, 이런 논리를 펼 것 같은데 이게 완전히 무슨 잡탕 비슷하게 이상한 방향으로 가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들어집니다.
저는 그 윤석열 대통령께 한 가지 좀 진지한 부탁을 드리고 싶은데요. 지금 대한민국 대통령 임기가 오 년이고요. 그중에 지금 일 년 반은 이미 지나갔습니다. 그럼 레임덕 빼면은 일할 시간도 얼마 없거든요. 근데 윤석열 대통령이 이런 식으로 민생의 어려움을 외면하고 오로지 표만 위해서 지금 박근혜 대통령한테 저는 표 꾸러 간 것 같거든요. 그러면은 사람은 없으니까 엠비 대통령은 사면시켜주고 엠비 측 인사들 사람 꼬오고, 표는 없으니까 박근혜 대통령한테 가서 표는 꼬오고, 아이러니하게도 엠비와 박근혜 대통령은 둘 다 본인이 수사해서 처벌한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 범죄자들한테 가가지고 인력을 받아오고 표를 받아오는 이 상당히 자기모순적인 지금 상황이다라고 보고요. 결국 이렇게 되면 대한민국이 이제 미래가 저는 사장될 뿐인데, 윤석열 대통령은 본인도 대통령 자리에 관심 없다라는 녹취가 나오지 않았습니까? 관심도 없고 국민들을 이렇게 힘들게 할 거면은 저는 이제 스스로 본인의 거취에 대해서는 좀 결정하셨으면 좋겠어요. 더 이상 대통령으로 버티는 것이 이게 무슨 의미가 더 있겠는가라는 생각이 들고, 이런 식으로 국정 운영을 계속하실 거라면은 전 대통령으로서는 더 이상의 자질과 자격과 더 이상의 미래가 보이지 않는다. 굉장한 저는 절망감만을 주는 그런 사진이다, 저렇게 봅니다.
참 딱합니다. 대통령 아닙니까? 대통령이 저렇게 하고 다니면 나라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만나고 싶은 사람만 만나고 어디 구멍가게 사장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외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외교도 만나고 싶은 사람만 만나러 다닙니다. 그렇게 해서 외교가 됩니까? 그리고 지금 답이 거기에 있지 않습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한테 답이 있습니까? 자기가 잘하면 되잖아요. 국민은 늘 옳다면서요. 국민이 얘기하지 않습니까? 야당 대표 만나라. 이태원 유가족 만나라. 오송참사 유족들 손 잡아줘라. 아, 그렇게 하면 된다니까요. 그건 국민은 늘 옳다는 말을 말만 하고 뭔가 위험하면 자기가 잡아놓은 전 대통령 만나러 가고, 그게 뭡니까? 도대체 나라를 어디로 끌고 가겠다는 것입니까? 어떻게 하면 나라를 만들겠다는 것입니까?
그 되자마자 이제 서문시장을 갔잖아요, 대구에. 그래서 국민을 통합적인 차원에서 왜 대구에 서문시장만 가냐? 광주의 양동시장도 가고 청주의 육거리시장도 가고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제 이런 얘기들을 많이 했었죠. 그런데 이제 지지세가 처음에 높았을 때 가면은 굉장히 기운도 받고 했겠죠. 그래서 한 번씩 가서 힘을 받고 싶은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이번에는 칠성시장을 갔더라고요. 그래서 대구에서 이제 서문시장이 아니고, 그래서 이제 거기 무슨 뭐 생고기 이런 것도 먹으면서 뭉티기 고기인지 이런 거 먹으면서 이제 <laughs> 했다는데, 이렇게 가면 본인 스스로 힘이 나는 것 같고 자기 위안인지 모르겠어요, 정말로. 그러나 이걸 바라보는 국민들은 더 이제 비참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박근혜 전 대통령이 동, 남동생이 하나 있는 줄 알았더니 정권 그 대통령 할 때는 윤상현 의원이 또 누나라 그래가지고 남동생 하나가 더 있었는데 이번에 이제 하나가 더 생긴 것 같아요. 그래서 누나 경쟁이 붙은 것 같은데 이렇게 해서 지지율을 올릴 수 있을 것인가? 저는 지금 현재 지지율이 보수 결집을 이룰 대로 이룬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그 정도 나오는 것도 신기할 따름인데요. 그래서 문제를 푸는 방식을 이런 식으로 하지 말고 그 반성하겠다는 것, 그리고 소통하겠다는 것이 결국에는 박근혜 전 대통령과 소통하겠다는 것이었는지 국민들께 다시 한번 어, 사죄하고 우리가 여태까지 입이 침에 마르도록 했던 이야기들을 조금 그대로 실천만 해도 나라가 좀 올바로 가는데 어, 지름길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제발 나라 좀 생각하십시오. 나라 좀 생각하십시오. 그리고 보수 재결집이라고 하는데 대통령은 보수 맞습니까?
음.
대구에 찾아가서 보수 재결집. 대구는요, 보수의 자부심 있는 고장 아닙니까? 대통령 스스로 먼저 내가 보수다 보여줄 필요가 있습니다. 보수의 가치가 뭡니까?